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고양이 군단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죠. 우와, 뭐야, 자동차 3개가 오는데? 3대가? 저기 뭐 하는 거야? 아, 요게 캣닙이구나. 요 캣닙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고양이 모집량 증가? 자, 이 골판지 박스 이렇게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자, 그 다음 알바, 돈을 통해서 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고양이들을 어디로 보낼지 선택을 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신문 배달 출발. 아, 여기 내 고양이가 계속 늘어나는구나. 처음에 이 개발실에서 업그레이드 한 걸로 알바에서 돈을 벌어오고, 이거 뭐야, 대포? 대포, 기본형 대포. 돈으로 요거를 만들면 되는 것 같은데? 자, 요거 만들기. 와, 이 대포다. 자, 기본형 대포 하나 더 만들기. 자, 이거를 레벨업해서 점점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또 만들기. 뭐야, 아, 돈 부족. 또 만들기. 대포 3대. 장난 아니다. 자, 요렇게 해주게 되면은 대포 3대. <laughs> 자, 공격 동동동. 근데 명중률이 굉장히 낮은데? 아니, 요거 맞추라고 친구들. 요거 맞추라고. 아이, 되게 못 맞추네. 자, 그렇다면은 업그레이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 대포 업그레이드 레벨 2. 뭐야, 이 대포 만들기 뭐 식은 죽 먹기구먼. 버튼을 이용하면 더 쉽게 대포를 만들 수 있다. 드디어 반격을 시작할 때가 왔다. 수많은 고양이와 자금 그리고 무기까지 확보했다. 정복 뭐야? 주변 동네부터 탈환해야지. 자, 정복을 하면은 캣토이를 몰아내고 위험을 가시하세요. 자, 이웃 동네 뭐야, 공격 출발 시작하기. 내 대포로? 아, 상대 AI랑 싸워서 이기는 거구나. 그냥 이겼는데? 정복 완료. 자, 일단 정복하면서 막 보상 많이 받았습니다. 여기에다가 미션까지. 미션을 또 수행하면은 보상을 요렇게 받기. 어허. 자, 일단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요 개발실에서 이 골판지 박스 이거를 열심히 업그레이드를 해주게 되면은 이 고양이 모집이 막 늘어납니다. 자, 이 얻은 고양이들로는 아르바이트 활동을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습니다. 신문 배달하기 요거 올려주게 되면은 보상 1초마다 15골드, 20골드. <gasps> 이거 효율 너무 좋은데? 자, 밑에 것도 있습니다. 이건 2초마다 120골드. 이거 효율이 더 좋잖아. 뭐야, 공격 자동으로 시작됐어. 이 질 것 같은데 이번에는? 자, 공격 두두둥. 공격 두두둥. 공격 두두둥. 어? 잘하면 이기나? 잘하면 지나? 나이스.
한 번만, 아, 패배. 너무 아까운데? 자, 이거 업그레이드 진행해 주도록 합시다. 자, 대포에서 요거 10레벨 한번 찍어볼까? 7, 8, 9, 10레벨 찍게 되면은 업그레이드. 튜닝한 대포 등급 2등급으로 됐는데? 자, 튜닝한 대포 한번 보도록 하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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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해. 자, 여기서 다 골고루 전부 다 튜닝한 대포 만들어 주도록 하죠. 요렇게 대포를 추가 생산하려면 이 기술을 업그레이드 하세요. 영역 표시? 아, 여기 있구나. 대포 최대 개수 증가. 요거를 올리면 되긴 하는데 중요한 건 이 나뭇잎이 조금 빨리 안 모이는데? 이것도 자동 전투. 자, 이번에는 우리 전력이 엄청나다고. 크, 데미지 크, 강력하다. 자, 요거 나뭇잎은 이 녀석들을 잡아야지 얻을 수 있구나. 아유, 명중률, 아유, 굉장히 낮아. 자, 요런 식으로 요거는 고양이 모집량이 20 증가하고 요거는 고양이 모집량이 10% 증가합니다. 요거 효율이 엄청 높은 거 아니야, 요것도. 그러면 이거 두 개 같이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효과가 엄청 좋을 것 같죠? 대포 공격력 증가, 요것도 올려줘야지. 잠깐만, 근데 지금은 대포 체력 증가, 얻는 보상량 증가? 이것도 좋은데? 자, 이거는 계속해서 자동으로 전투합니다. 승리 시 보상 증가도 괜찮아 보인다. 아르바이트 보상 증가, 선제 공격 찬스, 대포 최대 개수 일단 요거 올려줘야지. 장난감 자동차 보상 증가, 이거 좋은 거 너무 많다. 근데 너무 좋다. 자, 이거 요런 식으로 그냥 방치해 두면은 알아서 전투하고 돈 벌고 와서 업그레이드하고 완전 자동 RPG인데? 자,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우리 대포 추가시켜 보도록 하죠. 1, 2. 자, 더 이상 만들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좀 간편한 게 그냥 여기서 업그레이드 시켜버리고 나머지 전부 다 업그레이드 시켜버려. 골고루 골고루 요렇게 업그레이드 시켰을 때 전부 다 5레벨, 5레벨, 5레벨. 자, 근데 지금 돈 부족이니까 여기서 고양이로 또 업그레이드 요렇게 골고루 해주도록 하죠. 자, 이제는 엄청나게 강력해진 우리 대포 파워들 쾅! 그냥 한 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자, 그 다음 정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도 있는데 요거 보스 한번 가볼까? 자, 보스 출발. 자, 보스 덤벼라. 우와, 잠깐만, 저거, 우와, 데미지 엄청 센데? 하지만 우리도 세다. 한 방만 더 때려버리면서 승리.
보스는 와, 확실히 다르네. 자, 그리고 한번 정복할 때마다 요 샵 숫자가 늘어나고 있죠? 설마 이거 1000번을 채워야지 다음 동네로 갈 수 있는 건가? 살짝 그런 느낌이 살짝 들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 이거 대포 하나만 조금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가보도록 하죠. 했을 때 얼마나 강해질지 멋있어질지. 아, 돈 부족한데? 자, 돈이 필요해. 자, 고양이 모은 걸로 편의점 알바도 하나 뚫어주고. 자, 10초마다 7.5A씩 획득 가능. 자, 됐다, 됐다. 대포 업그레이드. 야, 잠깐만. 이웃 동네 12. 잠깐만. 이거 일단 잡아버려. 엄청 세졌죠? 그냥 한방 퐁. 자, 요렇게 하면서 돈 다 모아봤습니다. 자, 우리 튜닝한 대포 등급 2단계짜리 업그레이드하게 되면은 강화대포? 등급 3짜리 강화대포? 자, 요 녀석 포탄이 조금 달라지긴 했는데 막 엄청나게 멋있게 공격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강해졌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대포 키우기가 아닌 고양이 군단 키우기라는 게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